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자, 제넥신 살펴봐야죠. 야, 진짜 지금 제넥신만 보면 욕 나와요. 리뷰하는 저조차도 욕이 나오는데 여러분은 오죽하실까요? 이거 욕하셔도 돼요. 이거 기가 차네요, 진짜. 오늘 시장 안 좋았죠? 근데 시장이 빠지고 나발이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시장이 좋을 때도 제넥신 주가는 내리고 있었던지라 지금 11거래일 연속 음봉 마감이 가당키나 한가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금융투자, 투신 얘네가 자금을 물량을 이탈한 상황인데 지금 시장에서 개인들은 영혼을 끌어모아서 주식시장에 가담하고 있다는데 얘네는 지금 바닥까지 정말 털어버리고 있네요. 이젠 진짜 나올 물량이 바닥 부근이에요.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냐 너네 본다면. 그러면서 이것들 금융투자, 투신, 현물시장에서는 매도 출회로 나오면서 선물시장에 크게 비중 옮겨간 상황입니다. 아까 보니까 인버스 물량도 확 늘어나긴 했더라고요. 시장이 빠져서 개인들은 슬퍼하겠지만 얘네 이것들은 좋아라 하겠죠. 그리고 그렇게 가장 저희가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었던 연기금, 오늘 아예 거래가 없었어요. 다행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든 이 10만원 라인은 정말 중요하다. 중요해요. 지금 연기금도 <laughs> 이 근처까지 왔다면 이거 뭐야 이럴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렇다고 연기금 매도출이 오늘 없었다고 안심할 상황도 아니고 연기금 얘네가 여기에 지금 물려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기타 법인 물량이 들어왔다고 해서 오늘 의무 부여할 것도 없는 게 얘네 이전에 최근에 매매 패턴 보시면 오래 묵혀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매집의 개념으로 접근하진 않는다 보입니다. 긍정적인 얘기를 드리고 싶지만 긍정적으로 보일 부분이 지금 딱히 없네요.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면 날아간다? 아니, 거래량 터지려면 그만한 뭔가가 나와야 거래량이 나오죠. 뭐 밑도 끝도 없이 거래량을 운운해요. 그런 말에 여기가 바닥이다, 추매해라 이런 생각 갖지 마세요, 지금은. 그리고 자꾸 JP모건 헬스케어 운운하면서 GX1882 가지고 운운하는데 제가 볼 땐 지금 그러한 뉴스 읊어봐야 아무 의미 없다고 봅니다. 주가가 반응하지 않으면 그건 뉴스로서의 가치는 없어요, 당장은. 제넥신, 그리고 결국 해외 백신에 결과적으로 졌다. 우리나라 정부조차도 해외 백신에 의존하는 판국에 국내 백신의 가능성은 제로이다. 이건 조금 반문할게요. 이미 작년 시작 단계부터 해외 백신과의 출발선 자체가 달랐지만 국내 백신을 개발해야 하는 이유는 꼭 국내 백신이라기보다는 기존에 지금 나와 있는 백신들과는 다른 유형, 방법론으로 개발이 이루어진다는 점. 백신의 완벽함은 아직 그 무엇도 없어요. 그래서 각국에서 여전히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제넥신, 이미 12월 기존 GX19의 임상을 뒤엎으면서 많은 실망 매물이 쏟아진 상황입니다. 지금은 다시금 GX19N으로의 새로운 임상이 진행 중인 상황인데 시장에 관심이 없는 거죠. 코로나 테마 자체에 이젠 크게 기웃거리지 않아요. 지금 시장 자금들이. 와, 진짜 지금 짜증을 넘어서 욕 나오는 상황이고 욕해도 돼요, 사실. 자, 그럼 너라면 어떻게 할래? 저라면 기다려야죠. 어쩔 수가 있나요? 입술 꽉 깨물고 버텨야지, 지금은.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이나 마찬가지인데 버틴다고? 기회 비용만 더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물론 지금은 짜증이 나는데 기울어졌다 아니다를 판단하기엔 이미 너무 많은 경험을 했어요. 이때도 우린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에서도 경험 많이 했고요. 최소한 연기금의 포지션이 10만원 부근에서 어떻게 움직여줄지 전 확인을 할 것이고, 외인도 특정 방향성 잡지 않고 소량으로 샀다 팔았다 하면서 간보는 상황인데, 이제 얼추 계산된 금융투자 투신 물량이 바닥 부근까지 왔다면 이전에 얘네들의 패턴을 봤을 때 모두 던질 때 이때 이 시점에서 금융투자 투신 얘네는 이때부터 주워담기 시작했고, 이때 주워담았던 물량들은 지금 계속 내리꽂고 있는 상황에서 이때의 매집분이 거의 소진되었다면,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제넥신 주가를 내려꽂는 상황이 만약 발생한다면 그건 금융투자, 투신 얘네가 아니라 연기금 또는 외인일 것이라 봅니다. 아직 저는 그 부분을 확인하지 못한 상황에서 홧김에 버린다? 정리할게요. 이렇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주식이 오를 때도 내릴 때도 있는데 왜 멀리 보지 않고 당장에 주가 그림에 세상 끝난 듯 그러냐, 이런 의견들 맞아요. 그런 부분도 있지만 마냥 버티면 이깁니다. 존버는 승리한다. 이따위 말로 자기 위로 하고 싶진 않아요. 분명 제 기준에선 판단이 내려져야 할 구간이 있고 지금 그 구간은 제 기준에선 투자금을 결국 건드려야 하는 상황을 준비해야 합니다. 10만원, 제 기준에선 저 마지노선을 깰 것이라 보진 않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 가정은 해야죠. 이제 정말 대응 관점, 우리의 판단이 필요한 시점이 코앞까지 왔다고 봅니다. 그리고 회사는 지금 JP모건 헬스케어 온라인 행사를 통해서 기존 일정대로 연내, 그러니까 올해 백신 허가 신청을 할 예정이라 발표를 했다는데, 중요한 건 이게 이제 먹히지가 않아요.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플로우가 한 단계 한 단계 진행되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면 지금 그 어떠한 구두적인 발표 이런 거에 시장이 움직여주지 않아요. 답답한 거죠, 사실 주주들 입장에선. 이번 주 내내 제가 우울한 의견만 드리고 있어서 저 또한 마음이 참 안 좋은데, 우선 저는 여전히 제넥신 보유하고 있다는 관점으로 리뷰하고 있습니다. 정리가 될 때까지는 리뷰 지속 이어가겠습니다. 선택도 판단도 결정도 아직 그 무엇도 정해진 건 없습니다. 철저히 데이터와 기준에 접근할 것이고 그에 따라 판단도 결정도 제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거래일 연속 음봉 마감.
주말 동안은 차라리 잊으세요. 다음 주가 중요합니다. 다음 주를 위해서라도 이번 주말은 주식 걱정은 잊으시고 푹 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 무료 추천 종목 안내와 함께 저희가 장중에 중요한 포인트, 이슈들도 점검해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셔서 살펴봐 주셨으면 하고, 오늘의 무료 추천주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오늘이 1월 15일이죠. NX, 대성엘텍, 센트랄모텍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세 종목 모두 오늘은 익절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이렇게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가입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